선생님이 항상 해주고 싶은 얘기 좀 갖고 오잖아. 특히 고삼들한테. 너네도 공부를 하기 싫겠지만 너네는 해야 되니까 공부를 그나마 할 수가 있는데, 선생님은 공부를 안 해도 되는, 아, 물론 직업상 해야 되겠지만 그래야 발전이 있겠지만 안 해도 누가 뭐라고 안 하잖아. 대학 갔잖아. 근데 하려면 얼마나 싫겠냐. 아 진짜 안 해도 되는데 해야 될 것 같아서 막 앉아갖고 하기 싫은데 막 세 시간 네 시간씩 앉아서 이걸 하고 있으면 진짜 족같거든. 그래서 금요일이 그랬어. 그 날씨가 너무 좋은 거야. 더 하기 싫죠. 그런 날 있지. 약간 선선하고 서늘한데 날씨가 해가 쨍 비치는 날. 근데 날씨가 너무 좋을 때 너무 하기 싫어서 <clears throat> 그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, 이쪽에 강원도를 가다 보면 경기도 가평 쪽을 지나다 보면 강이 하나가 있어. 이 강변에 이제 카페들이 있거든. 그래서 여기 가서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. 근데 여길 갔다 와서 학원 수업까지 오면 가갖고 한 시간 이십 분 정도를 할 시간이 있는 거야. 그리고 왔다 갔다, 그리고 통행료가 좀 비싸거든 이쪽이. 그래갖고 삼만 원 정도가 들어요. 근데 공부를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하려고 가는데 한 사십 분, 오는데 대치동까지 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? 한 두 시간 가까이 들어. 너네 같으면 가겠니 안 가겠니? 한 시간 이십 분 공부를 하기 위해서 두 시간 동안 왔다 갔다 하면서 가갖고 이제 삼만 원 정도를 쓰는 거야. 오늘의 주제는 flex예요. <laughs> 공부가 안 될 때 선생님이 가끔 이런 짓 하거든. 너네 공부가 안 될 때 선생님이 가끔씩 하라고 한 게 뭐냐면, 일단 아트박스나 이런 문구점, 큰 문구점 가요. 그래서 뭘 사요? 되게 비싼 샤프를 하나 사. 알았지? 한 팔만 원, 구만 원 이런 거 사. 그거 하고 가면 사고 한 십 분, 이십 분 정도는 공부가 일단 잘 돼요. 근데 그것보다 일단 그 자리에 앉아서 한 번이라도 공부를 더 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게 중요한 거지. 그래서 가끔씩 안 될 때는 FLEX 한번 하시고, 그 다음에 밥 먹을 때 그, 어, 너네 육천오백 원인지 칠천오백 원인지 가지고 칠천오백 원 못 시키고 육천오백 원짜리 시킬 때 많이 있지? 그냥 제일 비싼 거 시켜. 한 번 정도. 왜 고삼인데. 그런 걸 좀 해봐요. 하고 싶은 걸 좀 지르면서 한 번씩. 나는 그 페이퍼 문구 알아요? 이렇게 문구, 그 교보문고 같은 데 가면 가끔씩 공부 안 될 때 샤프들을 종류별로 다 사요. 한 샤프를 색깔 다른 걸 두 개 사는 건 약간 좀 허접이고, 그런 거 말고 그냥 샤프별로 종류별로 다 사. 근데 이제 한 번씩 써보고 좀 마음에 드, 그 감이 괜찮은 거는 다 사는 거야. 하나씩 다. 다 사고 이제 유리관 안에 들어있는 거 있잖아. 이 플라스틱 아크릴 안에 들어있는 거는 못 써보잖아. 거기서 이제 색깔별 하나 중에 그 중에서 제일 괜찮은 걸 다 사. 다 사고 나면 한 사십만 원에서 많게는 칠십만 원 정도 나와요. 그럼 이제 샤프를 그렇게 사갖고 큰 필통에다 담아요. 그리고 정말 신기한 거는 있잖아. 그걸 가지고 공부를 하고 한 일 년 정도가 지나면 그 샤프가 한 개도 안 남아있어.
<laughs> 이상하게 어디로 가 있어. 이, 이 짓을 일 년에 한 번 정도씩 하거든? 하나도 없어. 다 훔쳐간 거죠. 아니, 내가 다 잊어버린 거죠. 그죠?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어쨌든 한 번, 한 샤프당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는 공부가 잘 돼. 어, 그리고 돌려가면서 쓰다 보면은 내가 앉아서 공부를 하겠다고 시도하는 그 횟수가 점차 늘어요. 제일 중요한 건 공부잖아, 지금은. 너네 독서실을 갈 때 비슷하게 한번 적용을 해볼까? 가는데 삼십 분, 오는데 삼십 분만 걸려서 가갖고 공부를 삼십 분밖에 못 할 것 같아. 그치? 근데 왔다 갔다 삼십 분이면 총 한 시간 반을 들여야 되는 거야. 그럴 바에 나 그냥 집에서 한 시간 반을 공부해서 효율적으로 시간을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에 일 분도 안 하죠. 가서 하는 게 확실하면 이걸 해야 되는 거야. 잘 봐. 너네 이 생각을 잘 안 해. 가서 공부하는 걸 더 나쁘게 생각해. 여기에 있는 걸 되게 좋게 생각해. 따지고 보면 공부는 여기가 잘 되고 여기가 안 되는 건데 이 안 되는 곳을 더 좋게 생각하려고 애쓴단 말이야. 하러 가잖아? 삼십 분 가잖아? 그럼 간 게 아까워서라도 삼십 분을 더 집중하게 돼. 여기서 한 시간 삼십 분 했잖아? 삼십 분 집중하기 힘들어. 맞지? 근데 중요한 건 아예 안 한다는 거. 그리고 이렇게 가잖아? 간 게 아까워서라도 실제로는 삼십 분 하지 않고 사십오 분을 해. 선생님 한 시간 이십 분 생각하고 바로 결심하고 뛰었거든? 가갖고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하고 나왔어요. 더 잘 되니까 조금 늦을 것 같아도 조금 더 공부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왔어요. 대치동까지. <clears throat> 사람이 그렇게 된단 말이야. FLEX 하세요? FLEX. 어차피 공부를 해야 된다. 자리에 못 앉겠다? 그럼 flex를 한번 하세요. 한두 번 정도 괜찮은 것 같고, 자리에 앉았다 그러면 뭐야? 뭐 하라고? 존버. 버텨야죠. 이제 공부 안 된다고 자리 뜨지 말고 존버해야 돼. 이 결론이야.